봉화산 꼭대기, 봉화산을 상징한 곳에서 본 순천만 국가정원입니다. 어, 이 부분 부분이 너무 아름답게 조형화돼, 조형돼 있어서 감동입니다.
얘, 그, 여기 보, 본 따서 만들었네.
음. 어디? 뭐를? 뭐를?
거기 쓰레기 매립지.
아, 거기?
그레인파크.
아, 거기는 기본적으로 원래 그 정도는 하는 건데 여기는 완전 그냥 저기 한 명이 그 뛰어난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한 거지.
엄마, 엄마?
아, 스카이 큐브도 지나갑니다.
근데 있잖아, 비와.
어, 비 와 지금.
비와.
이현이 비 맞아야 되겠다.
어, 진짜 비 오네.
아, 맞아. 진짜 와. 응.
엄마, 수중 자전거 타야 되는데 충, 천장 막혀 있어서 괜찮아.
그래? 확실해?
이거 아까 봤어, 내가.
<laughs> 확실해?
엄마, 엄마 여기 가도 되나 봐, 엄마!
응.
엄마, 이거 뚫려 있어, 여기.
그래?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엄마, 이거 바로 뚫려 있잖아.
그러게. 어, 내려가도 되겠는데 비가 줄줄 오고 있습니다.
어, 한번 가볼까? 엄마, 일로 가볼게.
아, 우산을 안 갖고 왔습니다.
어, 유연아. 들어오세요.
아, 괜찮아요.
들어와 주세요.
괜찮아요.
음, 이제 내려가고 달팽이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음. 야, 아이고.
어디야?
저기가 수중에서 뭐 타면 거기네, 데크네.
우리 저거 스카이 그거 타야 되잖아.
저 맞은편에.
아, 안 탈 거야.
왜?
이현이는 자전거를 타야겠대.
어, 어디 있어?
수중 자전거 있어.
저기
물속에서 하는 시원한 자전거.
여기 이 멋진 새도.
이거 어디 있는데?
그러니까 저쪽으로 쭉 가야 된다는데?
이 어느 저쪽?
그 꿈의 공원이란 곳에 있어.
음.